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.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? 먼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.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누구도 예배하지 않는 그때에도 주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사람의 소리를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목이 터져라 외쳐도 하나님을 만날 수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도 없을 때에는 우리가 낙심하게 됩니다. 그때 성경은 말합니다. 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아멘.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둡시다. 하나님을 예배하고 끊임없이 주님을 찾읍시다.